안녕하세요. 강호입니다. 확실히 가로 라이브를 하니까 이제 라이브를 시청하시는 분이 많지 않으신 게 맞네요. 그렇죠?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안 계시기는 하지만 라이브를 계속해서 이제 기차 멍때리기라는 모태로 그냥 저는 말을 거의 안 하고 들어오셔서 모형기차가 지나가고 달려가는 그런 ASMR 같은 그런 라이브를 좀 주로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직 1000명이 되지 않는 채널이기는 하지만 새로 라이브를 하게 되면 보시는 분들도 많기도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또 얼굴도 드러내서 좀 인사도 드릴 겸, 인사도 드리고 좀 설명도 드릴 겸 이렇게 라이브에 이제 나타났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 사실. 뒤에는 좀 전에 이제 기차 8200호대 기관차가 끄는 무궁화호 객차 3량, 그 다음에 8200호대 기관차가 끌고 있는, 지금 지나가고 있는 무궁화호 객차 한 대에 특별 편성된 크리스마스 열차, 이렇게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바뀌어서 이제, 아, 저게 뭐야, 저 채널이 무슨 채널이었지? 이름이 뭐였지? 프로필 사진을 보니까 뭐 매번 바뀌고 인정합니다. 이제 최근에 강호라는 이름을 다시 가져오면서 뒤에다가 story라고 이제 단어 하나를 더 붙였어요. 단어를 하나 더 붙인 이유는 그냥 강호라고만 하기에는 뭔가 그 뒤에 원래는 train이라는 단어를 붙였었지만, 아, 이제는 train이라는 단어보다는 story라는 단어를 한번 붙여보자 라는 생각에 kanghostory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지금 한번 들어오셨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모형기차가 달리고 있는 이 간이역, 사이즈는 1대 87, 87분의 1입니다. 흔히들 1대 87 축소 사이즈를 HO 스케일이라고 불러요. 이제 저도 처음은 N 스케일 1대 160, 가토에서는 1대 150 궤간이라고는 하지만 우리는 흔히 N 스케일을 1대 160이라고 하죠. 저는 지금 옥탑방 안에서 하고 있는 이 사이즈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1대 87입니다. 그전에는 저 두 대의 전기기관차, 8200호대 기관차를 원래 형태인 DC로 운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복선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기관차 안에 아주 기본형인 8핀 DCC 디코더를 넣어서, 좋아요, 고맙습니다. 디코더를 넣어서 서로 다른 복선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열차가 움직이게끔 DCC 디코더를 넣은 상태예요.
DCC 컨트롤러에서는 두 대의 기관차를 하나는 8201호, 하나는 8202호 이렇게 두 대로 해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대는 이 방향, 한 대는 저쪽 방향. 물론 이거는 스마트폰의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바뀐 거는 아시죠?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 레이아웃하고는 좀 다르게 지금은 옥탑방의 한 구석에 간이역, 건물이 3개인 간이역을 만들어서 운행을 하고 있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철도 건널목, 복선으로 되어 있는 복선 가선주 밑에 철도 건널목 하나를 만들어서 놔놓고, 그 다음에 그 앞에는 좀 베이스를 넓게 해서 뭔가를 보여드리겠다 싶다가 최근에 이제 지인분께서 선물로 주신 요 1:64 사이즈 증기기관차, 황동기관차입니다. 아주 오래돼요. 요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레일을 깔고 증기기관차, 제가 가지고 있는 증기기관차만 복선 가선주 근처에 철도 건널목 있는 부분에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디젤 기관차 차고지입니다. 물론 이 디젤 기관차 차고지는 저 메인선하고는 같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복선가선주에서 메인선에서 달리고 있는 두 대의 기관차가 DCC 기관차이기는 하지만 사운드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 디젤 기관차 차고지에 있는 기관차들은 모두 DCC 사운드 기관차입니다. 그만큼 소리를 켜게 되면 웅장한 소리가 나게 돼 있죠. 많이 시끄럽죠? 그래서 기차를 운행할 때는 요 디젤 기관차가 움직이는 요 라인에 있는 전원선은 차단을 시켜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디젤 기관차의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을 때 그때만 전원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차고지 쪽을 지나면 그 뒤편에 트램 4대가 서 있는 트램 차고지가 있고, 그 반대편으로 쭉 가면 옥탑방에 창문 있는 쪽으로 분기레일이 한 부분, 포인트가 있는 이 부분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옥탑방의 벽을 따라서 지면으로부터 약 1.1m, 그러니까 110cm 윗부분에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고 기차를 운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이 설명을 들으셨다고 하면, 아, 강호가 옥탑방에서 모형기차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대략적으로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컨트롤러가 여기 있어요. 콘센트, DCC controller station, DC 컨트롤러, DCC 부스터, 변압기를 쓰기 때문에 변압기, 그 다음에 저기 가로등이라든지 아니면은 철도 건널목에 있는 철도 건널목 차단 신호기, 신호등, 여기에다가 전원을 인가해주는 PC 파워 12V, 5V, 3.3V를 제공해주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옥탑방에 설치되어 있는 1:87 HO 스케일 모형기차가 달리는 레이아웃의 대략적인 설명을 좀 드렸어요. 이 이후에 계속되는 라이브들은 거의 대부분 다 가로 형태가 아니라 세로 형태로 라이브를 하게 될 거예요. 그때도 시간이 맞는다고 하면 오셔서 기차 멍 때리기, 연말이고 또 새해가 밝아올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연말 연시 시점이 됐잖아요. 크리스마스도 이제 다가오고 생각이 많아지실 거예요. 그냥 모형기차 달리는 거 보시면서 뭐 10분이든 15분이든 30분이든 기차 멍 때리게 하시다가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라이브를 빌미 삼아서 옥탑방에 설치되어 있는 모형기차, 그리고 레이아웃에서 모형기차가 어떤 형태로 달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사도 드릴 겸 잠깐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좋은 오후 보내시고 이따 오후 늦게나 아니면 저녁 때쯤 다시 세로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